안녕하세요 여러분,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합격 수질환경기사 필기 2020년도 수질오염 방지기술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회차 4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포기조 유효 용량이 1000m 세제곱, 잉여 슬러지 배출량이 25m 세제곱 per day이며 반송 슬러지의 SS 농도와 MLSS의 농도의 비가 0.25일 때 미생물 체류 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단 2차 침전지 유출수의 SS 농도는 무시하도록 할게요. 그럼 보게 되면 SRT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다는 것인데 한번 공식을 적어 본 다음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RT 공식은 어떤 식으로 암기를 해보았냐면 죽은 것분의 산 것으로 외웠었습니다. 즉 살아있는 것은 포기조 기준이기 때문에 포기조의 용량 곱하기 포기조 내부의 미생물량인 MLSS양, 즉 X값을 대입해주면 되고 분모에는 XR 곱하기 QW 플러스 XE 곱하기 Q-QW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때 많은 학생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왜 XR 값이 들어가냐 하는데 일반적으로 XW 값이 들어가는 것이 맞지만 공정에서는 이게 같은 값이기 때문에 XR과 XW를 혼용해서 대입하게 됩니다. 따라서 해당 문제집에서는 XR로 대입하기 때문에 XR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면 2차 침전지 유출수의 SS 농도는 무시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XE에는 0이 대입됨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문제에 남는 부분은 무엇이냐 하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것을 이용해서 바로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XR분의 X가 0.25라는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0.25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부피는 1000m 세제곱이기 때문에 1000, 그 다음에 QW는 잉여 슬러지 배출량이므로 분모에 있는 지금 만을 적었네요. 나누기 25를 해주면 됩니다. 계산기에 대입해서 그대로 계산하게 되면 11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SRT 공식은 실기에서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해야 하는 공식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44번 문제입니다. 농도가 5500mg/L인 폭기조 활성 슬러지 1리터를 30분간 정치시킨 후 침강 슬러지의 부피가 45%를 차지했을 때 SDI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SDI를 구하기 전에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침강한다, 1리터를 30분간 정치시킨 것이기 때문에 SVI를 먼저 구하는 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SVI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SVI는 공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위 환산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퍼센트 단위가 주어졌기 때문에 분모에는 MLSS 값, 그 다음에 분자에는 SV 퍼센트를 대입한 후에 10의 4제곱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MLSS에는 5500을 대입하고 SV 퍼센트에는 45를 대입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81.8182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SDI는 SVI와 무슨 관계가 있냐면 공식과 같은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SDI는 SVI분의 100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문제에서 1번에서 구한 것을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기에 대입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81.8182분의 100이므로 답은 1.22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답은 1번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SVI에 대한 공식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45번 문제, 하수처리 과정에서 염소 소독과 자외선 소독을 비교할 때 염소 소독의 장단점으로 틀린 것입니다. 염소 소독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냐면 잔류 염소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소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참고해서 보도록 할게요. 1번 암모니아의 첨가에 의해 결합 잔류 염소가 형성된다. 이게 클로라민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맞는 보기. 2번 염소 접촉조로부터 휘발성 유기물이 형성된다. 그러므로 단점에 해당되는 문제점. 3번 처리수의 총 용존 고형물이 감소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염소는 계속 잔류하면서 총 용존 고형물을 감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증가하게 되므로 단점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3번이 틀린 보기가 된다는 것을 찾아낼 수 있겠죠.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6번 문제, 침전지에서 입자의 침강 속도가 나왔습니다. 침강 속도 나오면 바로 VG는 일단 18을 하고 시작해야겠죠. 18 뮤분의 dp의 제곱, 그 다음에 로 p 마이너스 로의 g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접근해 보면 침강 속도가 증대되는 원인이기 때문에 증대하기 위해서는 분모가 작아지거나 분자 부분이 커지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보게 되면 액체의 점성계수가 증가하게 되면 반비례이기 때문에 침강 속도는 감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2번이 틀린 보기라는 것을 바로 찾아낼 수 있어야겠죠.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8번 문제, 다음 공정에서 처리될 수 있는 폐수의 종류는 나와 있습니다. 해당 폐수의 종류는 크롬 폐수인데, 자, 이것에서 처음에 FeSO4와 H2SO4를 주입하게 되는데, 이것을 주입하는 이유는 유가 크롬을 3가 크롬으로 먼저 환원시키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에 CaOH2를 대입함으로써 이것을 침전 처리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크롬 폐수에 대한 이 공정도 같이 암기를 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바로 6가를 3가로 만든 후에 침전을 시킨다. 이게 포인트가 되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다음 문제 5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52번 회전 원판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는 것입니다. 회전 원판법은 많이 보았죠. CD를 생각해주면 됩니다. CD. 자, 일단 원은 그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원은 그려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원이 있으면 물이 한 40% 정도 잠겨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40% 잠겨 있고, 이 원이 계속해서 회전을 하면서 미생물들을 붙어서 이 오염물질들을 처리하는 것이죠. 자, 그럼 보게 되면 산소와 쉽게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질산화가 많이 발생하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질산화가 발생하는 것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서는 장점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질산화가 됨으로 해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보게 되면 3번 보기 보면 질산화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것이 틀린 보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운전 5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하수처리 방식 중 회전 원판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회전 원판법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CD를 생각해 주면 됩니다. 회전 원판법은 이렇게 CD처럼 생긴 것을 계속 굴려서 오염물질을 처리하는 것인데, 물에 전부 잠긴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한 40% 담궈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빙빙 회전하면서 오염물질들을 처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게 되면 물속에 완전히 잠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기 공기와 접촉하기가 용이합니다. 따라서 공기를 받아들이기 쉽다는 것은 질산화가 많이 발생한다는 뜻이죠. 따라서 3번 보기를 보면 질산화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 회전 원판법은 질산화가 잘 발생하는 처리 방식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3번이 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 40%도 같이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54번 문제, 폐수의 유량, 그 다음에 고형물의 농도가 주어져 있고 부상법에 의해서 농축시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떤 압력과 밀도, 용해량이 주어져 있고 ASB를 구하는 문제였네요. 자, ASB 공식도 중요하기 때문에 암기를 해둬야 되는 공식 중 하나였습니다. 자, 그럼 먼저 공식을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ASB는 SS분의 그 다음에 1.3 곱하기 SA, 이때 SA는 공기의 용해도, 그 다음에 F 곱하기 P 마이너스 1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F는 포화 상태 공기의 용해비이며 이때 P는 압축 탱크의 압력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원래 뒤쪽에 곱하기 반송비를 곱해주게 되는데 비순환 방식 기준이기 때문에 이 R은 제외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대입해야 된 단위들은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만 하게 되면 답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SS는 문제에서 주어진 고형물 농도이기 때문에 2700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1.3은 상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 그 다음에 SA는 용해도죠. 그래서 29.2를 대입, 그 다음에 F값은 0.5로 주어져 있으며 P값은 무엇으로 주어져 있냐면 4기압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곱하기 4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나머지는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0.014라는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ASB 공식은 암기를 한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때 포인트는 이 반송비를 고려하냐 안 하냐이기 때문에 같이 암기해 주는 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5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9kg의 글루코스로부터 발생 가능한 0도씨 1기압에서의 메탄가스의 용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단 혐기성 분해 기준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먼저 반응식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코스의 분자식은 탄소 6개, 수소 12개, 산소가 6개이며 혐기성이기 때문에 산소와 반응하지 않고 3개의 메탄과 3개의 이산화탄소가 발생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루코스와 메탄에 대한 비율이기 때문에 분자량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글루코스의 분자량은 180, 그 다음에 메탄이 발생되는 양은 부피 단위로 발생이 되는데 3 곱하기 22.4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단위는 리터 단위입니다. 따라서 메탄은 리터가 발생되고 리터에 해당되는 단위는 그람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글루코스는 9kg이라고 했지만 그람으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9kg을 그람으로 바꿨을 경우 10의 세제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9000 g이 되며 우리가 구하고 싶은 메탄의 용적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례식이 나왔을 경우에는 대각선으로 곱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x는 180분의 9000 곱하기 3 곱하기 22.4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3360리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참고로 이 글루코스는 혐기성 상태의 반응식, 그 다음에 호기성 상태일 때의 반응식 둘 다 중요하기 때문에 모두 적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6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모노드식을 이용하여 세포의 비증식 속도를 구하는 문제인데 제한기질 농도가 200mg/L로 주어져 있고 반포화 농도가 50mg/L, 그 다음에 세포의 비증식 속도 최대치는 0.1 hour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모노드식도 마찬가지로 암기하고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식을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세포의 비증식 속도는 뮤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뮤 max 곱하기 ks 플러스 s분의 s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뮤 max는 세포의 비증식 속도 최대치를 대입하면 되고, 그 다음에 s는 제한기질의 농도, 그 다음에 ks는 2분의 1의 포화 농도를 대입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문제에 있는 것을 그대로 대입만 하면 돼요. 0.1 곱하기 그 다음에 2분의 1 포화 농도인 50 플러스 200분의 200이 됩니다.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0.08 hour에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은 공식만 알고 있다면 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1번이란 답을 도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2020년 3회 제3과목에 대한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